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제 유튜브 수업표를 네, 먼저 보여주네요. 네, 오늘 네 번째 시간인 걸 확실히 했습니다. PyTorch 네 번째 시간, 네트워크, neural network 만드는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것들이 여기 순서 잘 나와 있어요. 그죠? 그래서 quick start는 한번 쫙 훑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모든 이 PyTorch의 자료 구조 형태가 다 텐서로 돼 있어서 텐서를 일단 먼저 좀 공부했고, 그 다음에 dataset, data loader, 그 다음에 transform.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왔고요. 다 영어여가지고 그렇긴 하지만 transform 같은 경우에는 이 원천 데이터, 우리 dataset에서 그 불러들이는 원천 데이터 자체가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형태가 아니어가지고, 쉽게 하면 텐서가 아니어가지고 그걸 바로 dataset으로 올리면서부터 텐서로 바꾸는 거를 잠깐 해봤었습니다. 그래서 뭐 PIL Python image library, 그 이미지 포맷에 있는 그 이미지 값들, 그 뭐죠? 사실 픽셀 데이터 값일 텐데 그거를 바로 텐서로 4차원 텐서로 바꿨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했었거든요. 네. 자, 그렇고요. 텐서에 대해서 복습 차원에서 한 번만 더 <laughs> 해보면 텐서가 여기서 말하는 텐서는 뭐 수학의 텐서도 뭐 괜찮고 물리의 텐서도 괜찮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그 물리에서 말하는 텐서의 경우도 그렇고 이 차원, rank, 여기 한번 해볼까? 텐서 rank. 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좋을까요? 이게 좋을까요? 저작권이 없는 <laughs> 저작권. 아, 이렇게만 봐야 되나? 어, 이거 보면은 재밌다. TensorFlow에 있어요. <laughs> 좀 아쉽긴 하지만 개념은 아마 맞을 거예요. rank당 뭐 거기나 여기나 뭐 이런 거죠. 뭐 그죠? 여기 보면은 랭크 텐서의 rank는 행렬의 rank랑 다르다. 음, 어, 네, order, degree, ndims 요런 거가 텐서에서 rank죠. 맞아요, 맞아요. 여기 뭐 이제 그 행렬에서 선형대수에서 rank랑은 좀 다르죠, 그죠? 아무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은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rank K다 라고 하면은 뭐 이건 네, rank K, rank order나 rank K 텐서다 라고 하면은 그 차원으로 표현하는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정보죠. 자, 그래서 그럼 예를 들면 여기서 할까요?
펜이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rank가 제로인 텐서는 쉽게 얘기하면은 스칼라입니다. 값 하나 있는 거, 1 뭐 이런 거. Rank가 1인 거, rank가 1인 게 이 rank 1 텐서는 1차원 벡터죠. 그 다음에 rank가 2인 거는 행렬이죠. 2차원 이렇게 이렇게. 3차원 어쩔 거냐. <laughs> 그래서 3차원 이제 이렇게 3차원 하면 되겠죠? 그래서 사실상 이 3차원부터는 행렬을 한 번 더 이렇게 쌓으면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4차원? 아, 잘 모르겠습니다. 이때부터는 사실상 이제 다차원 배열, 그러니까 ND 뭐 NumPy로 치면 ND array 같은 식으로 그냥 생각할 수 있는 거죠. shape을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추상적으로는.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건 조금 까다롭겠지만, 그죠? 왜냐하면 육면체부터 일단 육면체를 여러 개 쌓는다는 거를 시각적으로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냥 시각적으로는 한 요 정도까지만 하고, 그러니까 rank가 0, 1, 2, 0, 스칼라, 2, 벡터, 아, 1 벡터, 2 행렬, 3 <laughs> 텐서지만 그냥 3 텐서, 뭐 혹은 그냥 rank 3짜리 텐서까지만 조금 시각적으로 조금 괜찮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시각화는 때려치우고 그냥 머릿속이나 그냥 컴퓨터의 자료 구조상의 다차원으로 생각하면 좋겠다. 이 정도가 텐서입니다. 자, 그랬고 원래 이제 수학에서의 텐서는 조금 더 그 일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laughs> 그게 기하에서 얘기하는 뭐 미분기하에서 얘기하는 텐서가 있고, 그다음에 대수에서 얘기하는 추상대수 얘기하는 텐서가 있는데, 뭐 제가 그 얘기를 언젠가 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현재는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거기 뭐 또 게다가 쌍대 공간 이런 거 나오는 거죠. <laughs> 그래서 여기까지 가면 이제 완전 산으로 더 갈 수도 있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고 다시 아이고 이거 자, 그다음에 또 이거 꺼야지. 아, 마우스. 네, 펜으로 바뀌면 이제 마우스질을 못해요. 자, 그래서 그거 끄고 자, 그다음에 자, build 다시 왔습니다. 자, neural network가 뭘로 구성되어 있냐면 layer 모듈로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데이터에 대한 operation을 뭘 연산을 한다. 뭐 이런 거죠. pytorch.nn namespace가 이런 building block을 제공해준다. 구성 요소들을 제공해줍니다. 자, 모든 PyTorch의 모듈은 subclass를 합니다. 이거를. 그리고 neural network는 모듈인데 어떤 모듈이냐 다른 모듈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layer를. 자, 그래서 이런 중첩적인 구조가 만드는 거를 매우 쉽게 해준다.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예, PyTorch 보면.
자, 그래서 다음 절에 여기 보면 MNIST에서 이미지를 식별하는, 구분하는 neural network 만들어 봅시다. 자, 일단은 요거 import 하고요. 그 다음에 device 얻고요. 아직 기억나시죠? 이제 GPU, CUDA, 엔비디아 거. 이제 이게 GPU 보니까 이게 그 엔비디아 거 말고 그 뭐죠? AMD 것도 있더라고요. 그 CUDA API에 준하는 걔네들이 있더라고요. 아심 뭔가? 이게 언제 나오냐면은 PyTorch 리눅스 버전을 까는 거에 보면 나와요. 저도 처음에는 이게 뭔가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설치하는 것 보여. 여기 지금 화면이 제가 좀 너무 좁게 해가지고 좀 그런데 좀 줄일까? 여기. 이 정도 괜찮으시죠? 자, 이렇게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리눅스 보면은 여기 이렇게 ROCm 뭐 있잖아. 요게 바로 AMD 거 그래픽, 이 브랜드가 뭐죠? AMD 거? <laughs> 어쨌든 지포스는 아니죠. <laughs> 그래서 AMD 거 그래픽 카드 거기에 대한 이 CUDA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하면은 되나 봐요. 근데 아쉽게도 요 ROCm 요게 리눅스는 있는데 맥은 당연히 없죠. 윈도우스도 없어요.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게 그 뭐죠? 그 윈도우스 서버, WSM에서 이런 조합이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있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하여튼 뭐 여기도 글씨가 줄어들었네. 자, 그래서 다시 빠지고 글씨를 키워야겠죠. 네, 250, 250, 300까지 키웠는데 250인 것 같죠, 그죠? 자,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원하는 혹은 애플의 Metal Performance Shader를 쓴다든지 뭐 이런 것들로 가속기를 일단 잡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우, CUDA 대박. 자, 그 다음에 <laughs> neural network를 subclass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파이썬 문법이죠. 그래서 자기 클래스, 부모 클래스, 그 다음에 생성자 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생성자 다음에 forward. 여기 보시면은 forward가 뭐냐면은 input 데이터에 대해서 forward method를 우리가 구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생성자가 일단 자기 거 부모 거 부르고 기본이겠죠. 그 다음에 flatten을 일단은 flatten 하는 뭔가 모듈을 일단은 자기 걸 하나 넣었죠. 한번 그러니까 속성으로 넣었고, 그 다음에 ReLU stack을 linear ReLU stack을 이렇게 또 이렇게 sequential로 순서대로 하도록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forward는 일단 자신의 flatten 그 모듈로 flatten 한번 시키고 그거를 들어 여기 linear ReLU 5개짜리 넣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softmax한 결과이겠죠. 그래서 10개 카테고리 10개에 대한 그 확률값이 나오겠죠. 각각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우리가 클래스를 선언했으니까 instantiation을 해야겠죠. instance를 만들겠죠. 만들었을 때 여기 보시면은 instance를 일단 생성을 하고 그 다음에 device로 뭔가 움직이 뭐 옮긴다고 그러죠. 네, 그래서 print structure 한번 찍어보는 거죠. 모델 어떻게 생겼나? 그래서 내가 넣으라는 데 잘 넣었나? <laughs> 네, 한답니다. 잘 됐네요. 자, 그런 다음에 이 모델을 쓰려면 input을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forward를 실행합니다. 그 다음에 along with background operations. 직접 부르지 말래요. <laughs> 아, 그래요? 자, 그래서 이 모델은 2차, 인풋에서 2차원 부르면 2차원 텐서가 나오는데 2차원 텐서의 dim 0이 corresponding to each output of one 10 row predicted values 고 dim이 corresponding to individual values of each output. 그렇군요. 이게 지금 이 모델을 보시면 이 모델 X, 이게 X가 지금 인풋이죠. 이거 지금 임의로 랜덤으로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logits를 구한 다음에 logits를 바로 쓰질 않고요. 이 logits에 softmax 한 거 1차원짜리로 일단은 한번 먹여서, 먹였다는 표현이고 적용해서 예측된 확률을 뽑아내네요. 그 예측된 뽑아낸 확률 중에 가장 큰 예측된 확률을 갖고 있는 거의 인덱스, 그죠? 그거를 가서 그거에 대해서 prediction을 하는 거죠. 오, 네. 그래서 결과 특정이 뭐냐면 텐서 7, device는 9다. 그렇군요. 좀 약간 의외예요. 왜냐면 실행을 좀 해볼까요? 요건 아까 요 페이지에 대한 겁니다. 그 안에를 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됐고, 그 다음에 neural network 말고 import, 기본 import 다 됐고, 그 다음에 device 저희는 CPU로 나오겠죠, 아마. <laughs> 자, 어유 밑에 보세요. 네, CPU 얻었죠. 그 다음에 클래스 선언했고, 자, 별거 없고, 그 다음에 모델 만들어서 문제없이 잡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죠. 자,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는 그냥 이미 뭐 이건 계속 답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답이 달라질 수 있는데 제가 약간 좀 의아했던 건 뭐냐면 logits가 어떻게 나오길래 저거를 이렇게 그대로 못 쓰나? 라는 게 좀 의아했어요. 해볼게요. 자, logits를 바로 써보니까, 찍어보니까 2차원 텐서가 나오네요. 2차원 텐서가 나오고 텐서의 2차원 텐서가 나오는데요. 맞죠? 근데 지금 약간 저는 약간 여기서 2차원인 것처럼 안 보이는 이유가 이게 점점점이 없잖아요. 근데 지금 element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그죠? 이게 근데 좀 또 우아한 건 뭐냐면 마이너스가 있어요, 값이. <laughs> 그죠? 확률 마이너스 아닌데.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이게 이래서 아마 이걸 한번 softmax로 해가지고 뭔가 그 row가 아웃풋을 조금 바꾼 것 같거든요. 그럼 predicted probability 자체는 어떻게 찍히나 한번 볼까요? 찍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요 값들이 약간씩 좀 바뀌었네요. 그죠? 뭐 이게 대응되는 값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 값이 좀 바뀌었습니다. 값이 좀 바뀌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값이 0.08, 0. 뭐 이렇게 쭉 있잖아요. 제일 높은 게 뭔가요? 쭉 봤을 때도 이게 제일 값이 크거든요. 그럼 0, 1, 2인 건 알겠어요. 그죠? 0, 1, 2인 건 알겠죠. 그래서 이게 argmax, 여기 argmax를 했는데 argmax 1이 아마 이게 차원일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0차원 아니고 1차원. 그렇겠죠? 아마도 그렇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안에 거, 여기서에서 값이 제일 큰 거에 argmax를 얻어라 라고 한 거죠. 그래서 argmax를 얻었으면은 제가 봤을 때는 오, 이게 argmax는 max 값을 얻는 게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텐서 2 이렇게 나오지? <laughs> 여기서부터 약간 이상하네요. 여기서부터 약간 이상한데요? 이게 지금 여기서도 텐서, 이것도 텐서거든요, 지금 이게. 이것도 텐서인데 이 텐서에 argmax가 붙어 있단 말이죠. tensor with shape torch size는 1. 야, PyTorch의 텐서의 argmax. 뭐 어떻게 하는 건지가 되게 이상하네요. input. 인덱스죠, 그죠? 인풋이 텐서네. 아, 잠깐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우리는 여기다가 이걸 때린 거거든요. argmax를. 이걸 부른 게 아니고, 이걸 부른 게 아니고.
Dimension indexes of dimension의 tensor의 across the frame. 이게 요게 dimension이거든요. reduce 없으면 flattened input이 나온다. 만약에 이게 1이 들어오면 argmax of the flattened input. 자, 한번 볼까요? 예를 들면 차원이 1이에요. 예를 들면 지금 또 우리랑 비슷한 상황이네요. 자, 이 상황이 되게 비슷하다. 굉장히, 아니, 뭐 완전히 똑같진 않은데 어쨌든 우리는 지금 이렇게 요거 한 줄밖에 없거든요. 지금 그 상황인데 이거를 dim을 0을 했더니 0, 2, 0, 1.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요 각각에 대해서 나온 거예요. 여기서 지금 그 가장 값이 큰 거의 인덱스 0이 0이죠. 여기서 값이 가장 큰 거, 가장 큰 거, 여기죠. 0, 1, 0, 1, 2. 그 다음에 여기서 가장 큰 거, 얘죠. 0이죠. 여기서 가장 큰 거, 요거죠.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안의 차원에 대해서 각각 argmax를 하라는 거니까 결과가 여전히 1차원 텐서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결과도 텐서 2라고 나온 게 결국은 그 0, 1, 2 요 하나짜리가 나온 거예요. <laughs> 어우, 결과가 참 그렇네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지금 사실은 요렇게 한 줄이 있잖아요. 2차원 중에 그 다음 줄이 없어가지고 얘도 그냥 하나밖에 안 나온 거예요. 예, 어쨌든 여기서 이 1차원 배열로만 생각했을 때 여기서 가장 큰 값이 있는 거의 인덱스 0, 1, 2 여기 값이 나온 겁니다. 값은 잘 나왔네요. 알겠습니다. 이 경우는 7인 거고. 자, 그 다음에 모델 layer. 자, layer를 한번 좀 더 쪼개 봅시다. 자, 한번 간단하게 샘플 mini batch를 3개짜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3개짜리랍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flatten. Flatten을 하면은 요거를 쫙 붙여주죠. 그죠? 예, 28, 28짜리 3개를. 와, 엄청나죠? 예, 그래서 쫙 붙여줬는데, 붙여줬더니 3,784네. 아, 3, 28, 28이죠? 아, 근데 flatten을 했더니 이 flatten 한 걸 보니까 여기는 변화가 없네요. 여기만 flatten이 됐네요. 그죠? 그죠, 그죠. 그렇게 됐네요. 네네. 그쵸? 맞죠? 네, 그래서 flatten이 다 flatten, 세 개를 그냥 한 번에 다 박살 표현이, <laughs> 박살 낸 게 아니고, 이게 batch라는 개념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batch를 mini batch, 왜 꼭 mini batch로 하는 걸까? 어쨌든 mini batch니까 batch를 3개짜리를 batch라고 생각합시다. 3개짜리 batch로 했을 때 어떤 3개짜리는 존중하되 뒤에 28, 28, 2차원을 1차원으로 바꿨죠. Convert, 그렇죠, 그렇죠. Minimum mini batch dimensions maintain 한다. 0차원, 0차원의 이 mini batch는 여기가 0차원이죠. 여기는 유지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linear는 선형 변환, linear 선형 변환을 하는데 input to weight하고 BR, 그러니까 각 그 이제 자기의 요 선형 변환의 weight와 bias를 이용해서 선형 변환하는 거죠. 이게 이제 나중에 최적화를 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그렇고 이제 이게 인풋이고 이게 아웃풋이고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게 hidden 첫 번째죠. 그래서 했더니 결국 이렇게 아까 28, 아까 784였죠. 이게 784죠. 인풋이 784차원이고 아웃풋이 20차원인데 결과적으로 20차원으로 batch 3개짜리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ReLU는 비선형 activation 함수입니다. 활성화 함수입니다. 그래서 인풋과 무슨 복잡한 매핑을 만들어 <laughs> 잠깐만. 자, 그래서 이게 linear하지 않다고 그러죠? 네. 약간 이상하게 생겼어요. 그죠? 그래서 ReLU를 하면은 네. 지금은 ReLU 쓰지만 다른 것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ReLU를 쓰면 어떻게 되냐? ReLU 쓰기 전에 이렇게 나왔죠. 그죠? 0.1, 뭐, after ReLU 어떻게 되나 볼까요? After ReLU 너무 기대돼요. 잠깐만요. 제가 왜 놀랐냐면, 좀 의아하냐면요. ReLU를 해도 값이 0101이 되질 않네요. 저는 activation function이라고 해서 들어온 거에 대해서 0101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그렇지 않은데요? 네, 그렇지 않고 차원도 똑같이 유지하는 것 같은 느낌이? 그렇지 않나요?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이제 batch가 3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점점점이 아마 출력이 돼서 그런 거 아니구나. 차원이 확 줄었죠? 지금 20차원으로 줄었죠? 20, 지금 784차원에서 20차원으로 줄었잖아요. 그럼 이제 20차원짜리가 3개가 있는 거거든요. 요렇게 20차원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있죠. 자, 근데 이거에 대해서 지금 ReLU를 했는데 아하, 지금 내 느낌이 뭐냐면 마이너스가 일단은 다 없어졌네요. 마이너스가 다 빵이 됐네요. 보세요. 4.0.45 00 좀 96. 그죠? 마이너스가 일단 다 0이 됐어요. 그거밖에 하는 게 없나? <laughs> 그런 거 같죠? 지금 느낌상으로 그런데요? 아, ReLU가 이렇게 해서 이렇구나. 아, 맞아요, 맞아요. ReLU가 아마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펜 이렇게 써도 되나?
이렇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게 x입니다. 이게 x 들어오는 값, 이게 y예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음수죠. 음수면 다 0으로 함수값이 다 0인 거죠. 양수면 그냥 항등함수, 항등함수 <laughs> 이렇게 된 거죠. 아, 그러네. 아, 그렇군요. 이렇게 했네요. 자, 그 다음에 sequential이니까 순서, 모듈을 순서대로 담는 컨테이너다. 그래서 순서대로 한답니다. 와, 신기하다. 네. 그래서 해서 끝. 네. 그 다음에 마지막 linear layer가 neural network의 logits를 갖고 오는데 logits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대 포인트에 그냥 raw한 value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softmax로 넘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 logits가 스케일을 돼서 1로 스케일 된답니다. 그러니까 softmax 먹이기 전에 아까 그 우리 그 last linear 하면은 그냥 이렇게 나온대요. 아, 여기 약간 의아한 건 뭐냐면 ReLU까지 하면은 음수는 안 나오거든요. 근데 막상 아까 보니까 linear 하니까 음수도 나오던데. <laughs> 아무튼 뭐 그렇다 치고 그 다음에 softmax를 마지막으로 적용하면 이제 확률 벡터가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dim 뭐 저저저 뭐 이렇게 나오죠? 네, 뭐 이렇게 되죠. 알겠습니다. dim은 sum 1이 1일 차원을 정한다. 네, 뭐 그건 그렇고. 자, 됐고 그 다음에 많은 softmax, 잠시만요. 아까 그 뭐였죠? 요게 지금 softmax 적용하고잖아요. 적용하고 나서 요거 여기 요거거든요. softmax 적용하고의 텐서인데 텐서에서 지금 차원이 0, 이게 0이고 이게 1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1이라고 명시해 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모델 파라미터는 지금 많은 layer가 neural network사에 parameterize 돼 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weight와 bias가 다 이렇게 연결 연동돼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것들이 트레이닝을 통해서 최적화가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subclassing을 하면은 자동으로 이 모델 object를 들어있는 모든 필드를 추적해서 그 다음에 모든 파라미터를 너의 모델에 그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데 parameters 혹은 named parameters advanced, 아, 뭐에 그렇네요. 자, 우리가 이제 이 파라미터를 돌면서 파라미터의 사이즈와 그 값의 preview를 볼 수 있답니다. 오, 오호, 오호, 네. 모델 구조가 이렇다. 그 다음에 linear ReLU 사이즈 512, 784 랜덤. 오, 와, 대박이다. 여기도 있겠죠? 자, 모델 그냥 계속 여기까지 실행해 볼게요. 네, 일단 한 거니까 flatten도 하고 linear도 하고 linear transformation도 하고 ReLU activation도 하고 이건 그냥 하나씩 해본 거죠. 그 다음에 순서대로 하는 것도 하고 <laughs> 그 다음에 softmax도 하고 그 다음에 근데 자, 이제 여기 아까 나왔죠. 자, 모델 파라미터. 와, 대박이다. 스크롤이 갑자기. 네, 모델 파라미터. 짠. 그때 모델 파라미터의 사이즈가 512, 211, 84 곱하기 개수니까 뭐 엄청나죠, 개수가. 그죠? 10만 개 넘나? 자, 그렇고 그거에 대해서 예를 들면 지금 param 전부 근데 두 번째 것만 찍는데 이렇게 나오네요. 두 번째 거가 뭘까? 두 번째 거가 뭘까요? 설명 bias? <laughs> 아닌데요? 잠깐만, 여기 쭉 나오는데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여기는 지금 이렇게 찍은 거고 지금 우리 코드가 아, name 이 named parameters라고 loop을 돌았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안에 파라미터 이름이 있고 그 아, layer 이름이 나오네요. layer 이름하고 그 layer에 대응하는 파라미터 사이즈랑 나오네요. 여기가 왜 이거 여기는 앞에가 그 slicing을 할 때 all이거든요. 전체거든요. 그 전체인데 여기는 왜 두 번째 것만 찍겠을까요? Params가 이제 구조가 좀 다를 것 같은데 왜냐면 저 보세요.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가 첫 번째 거 같거든요. 여기 그거의 weight bias 이게 아마 linear 거예요. ReLU는 아마 그게 없을 거예요, 파라미터가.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거, 여기가 세 번째 거. 즉 지금 linear transformation만 파라미터가 있죠, 그죠? 그래서 거기에 그 선형 변환을 구성하는 그 선형 변환 행렬이 쭉 있죠. 거기에 보면 weight 쫙 있고 bias 쫙 있잖아요. 거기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보니까 weight이 있는데 weight이 차원이 이렇게 되죠. 512, 700, bias 차원은 512 하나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값을 여기 보세요. 텐서 이렇게 보세요. 여기는 2차원이죠. 여기는 1차원이죠. 이렇게 돼 있네요. 와, 야, 이것만 해도 파라미터 개수 어마어마하네요. 자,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 있다. 저도 이렇게 이거 처음 해봤는데요. 굉장히 그 명료하네요. 이게 뭔가 딱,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참 PyTorch가 잘 만든 것 같아요. <laughs> 계속되는 PyTorch 자랑, 아, 칭찬, 자랑이 아니지. 제가 만든 것도 아닌데. 자, 그래서 PyTorch, 네, 지금 모델에 대해서 해봤습니다. 다음 장이 너무 기대가 되네요. 다음 장 뭐지? 아, autograd. <laughs> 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